세계 신기록 11개를 세운 궁도 선수단이 김포공항으로 귀국 개선했습니다. 이들 선수단은 일본 북해도 오비히로에서 열린 제1회 아시아 대양주 궁도선수권 대회에서 전종목 금메달 12개 중 11개를 차지했습니다. 태릉 선수촌에 인조잔디 구장이 만들어져서 국가대표 축구선수들이 마음 놓고 훈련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인조잔디구장 개장을 기념해서 현재 선수촌에서 훈련 중인 국가대표 화랑팀과 청소년대표팀이 연습 경기를 가졌습니다. 남녀 필드하키팀도 함께 사용할 이 전천후 잔디구장을 통해서 선수의 기량이 향상되기를 기대합니다. 제20회 한일승마대회가 한국마사회 승마공원에서 열렸습니다. 학생과 일반부로 나누어서 가진 이번 대회 학생단체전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은 일본을 물리치고 우승했습니다.